HP Elite Dragonfly G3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이 혁신적인 device와 함께라면 액티브 펜 G3를 놓칠 수 없습니다. 이 펜은 HP EliteBook x360 시리즈와 Elite x2, ZBook Studio G5, ProBook 시리즈, 그리고 Dragonfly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사용자의 창의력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.io.
액티브 펜 G3는 자연스러운 필기감과 정밀한 터치 감도를 자랑합니다. 이를 통해 디지털 노트 필기나 스케치 작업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 없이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더불어 이 펜은 빠른 응답 속도로 사용자의 의도를 즉각적으로 반영하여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또한 다양한 필기 도구와 호환되어 사용자의 개성과 스타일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기능을 갖춘 액티브 펜 G3는 HP Elite Dragonfly G3의 완벽한 동반자입니다.
Artlist.io.
지금 이 펜을 통해 창의적인 작업을 더욱 풍부하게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